어디까지 얘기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네. 짬뽕 짜장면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예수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모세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YES:ON Book Club 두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지난주에 함께 나눈 조나단 에드워즈의 삶과 신학에 대해서 아직 못 보신 분들이 계시면, 자, 여기 위에 링크, 여긴가요? 위에 링크를 보시고 가셔서 꼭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오늘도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꼭 책을 읽어 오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아직 책을 안 보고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빨리 돌아가셔서 책을 마저 읽으신 다음에 다시 오셔서 함께 나누는 이야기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 소그룹에 가기 전에 함께 나누는 이 유튜브 온라인 리뷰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가능하면 여러분들 꼭 온라인 소그룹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책의 내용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1부 영적 감정 제대로 알자의 파트 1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함께 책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과는 진정한 믿음은 거룩한 영적 감정을 포함한다 라는 제목이에요. 이 책의 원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감정론이라는 책은 에드워즈의 설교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과에서 살펴볼 수 있는 베드로전서 1장 8절의 말씀이 이 모든 책에 다뤄지는 주제를 시작하는 시작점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8절을 보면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라고 되어 있죠. 이 본문에서 에드워즈는 참된 성도가 갖고 있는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하나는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부흥과 성도의 모습 속에 거짓 믿음이 숨겨져 있는 것을 에드워즈가 자신의 삶 가운데, 목회 가운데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 참된 믿음은 무엇인가, 참된 신앙은 무엇인가를 고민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베드로전서 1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신자의 모습 두 가지를, 참된 신앙의 모습 두 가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것이에요. 오늘 책 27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믿음이 거룩한 감정을 포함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진정한 믿음이 거룩한 영적 감정을 포함한다라는 표현 가운데 우리가 감정의 그런 본질은 무엇인가, 그리고 감정의 실제적인 예는 무엇인가, 진짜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 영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의 실제적인 모습은 무엇인가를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1과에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에드워즈가 참된 신앙에는 영적인 감정이 있다. 그리고 그것을 베드로전서에서 큰 사랑과 그리고 참을 수 없는 기쁨으로 표현했다는 거예요. 이게 전체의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감정이 참된 신앙 가운데 드러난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과에서는 영적 감정이란 무엇일까라는 질문 가운데 한번 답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적 감정이 무엇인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에드워즈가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을 창조했는가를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알 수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옛날에 많이 했던 건데 제가 한번 궁금해서 다시 한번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저를 이렇게 만드셨대요. 황모세를 만들 때 카리스마 넣고 허세 넣고, 네, 그리고 돈복 이거 아닌 것 같고 하나만 맞아요. 일복. 일복은 진짜 맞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가는 데마다 일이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늘 그래요.
평생의 삶이 어쩜 이렇게 일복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일을 만드는 건지 아니면 정말 일이 많은 데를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 영상 만드는 거 여러분 진짜 엄청 오래 걸리는 거 아시죠? 엄청 오래 걸리는 거 아시죠? 이 다 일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독특한 모습으로 만드시는데 또 공통적으로 인간에게 주신 것이 있다라고 에드워즈가 생각했어요. 자, 그걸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인간의 영혼에게 주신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하나는 무엇이었냐면 사물을 분별하고 바라보고 판단하는 기능. 에드워즈는 이것을 지성 또는 이해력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영어로는 understanding이죠. 제가 좀 더 나중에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무관심하게 사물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분별하고 내가 판단한 사물에 대해서 좋아하는 감정을 갖거나 또는 좋아하지 않거나 기뻐하거나 또는 싫어하거나 인정하거나 아니면 거절하거나 하는 성향이라고 말하는 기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Inclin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성향. 그래서 에드워즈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이 지성 또는 이해력과 성향 이 두 가지를 주셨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게 어떠한 의미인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성에 대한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우리가 무엇을 봤을 때 아, 이거는 꽃이구나, 아, 이거는 돌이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분별하는 이해력이에요. 근데 성향이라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런 것입니다. 에드워즈는 성향의 다른 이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성향이라는 것이 행동으로 표현될 때는 그것이 의지다라고 얘기했어요. 의지. 또 에드워즈가 그것을 정신으로 표현될 때는 그것을 마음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무슨 말인지 아무것도 모르겠죠.
자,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갓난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갓난아기가 제일 먼저 누구를 보게 되죠? 네, 엄마 아빠를 보게 되죠. 부모를 알아보는 것, 부모를 다른 사람과 다르다고 판단하는 것은 그의 뭐예요? 이해력이고 지성이죠. 그렇죠? 이 갓난아이가 엄마 아빠를 볼 때 어떻습니까? 낯선 사람과 다른 엄마 아빠를 볼 때 이 아이는 마음 가운데 좋아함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죠? 마음에 좋아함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을 에드워즈는 마인드라고 말하는 정신에 담겨있는 성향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 이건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성향이에요. 영혼이 어떠한 물체를 분별하여서 그것을 향하여서 좋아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또는 싫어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갓난아이가 엄마 아빠를 수용하기 원하고 갓난아이가 엄마 아빠 아닌 다른 사람들을 거부하기 원하는 것은 이것은 아이가 노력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에 담겨있는 기능이라고 에드워즈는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그 성향, 이 성향이 마음으로 표현된 것인데 이 마음이 어떻습니까? 엄마 아빠를 향하여서 막 의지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잖아요. 엄마 아빠에게 손을 들기도 하고 엄마 아빠에게 기어가기도 하고 엄마 아빠에게 뛰어가기도 하고 이 성향이 마음에 가득해서 이것이 의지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드워즈는 인간에게 이 성향 또는 의지 또는 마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적 감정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그는 정의합니다. 28페이지를 보게 되면 감정이라는 것은 영혼의 성향과 의지의 매우 생생하고 강렬한 행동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것을 그의 책을 쭉 읽다 보면 사실은 그는 성향과 의지, 표현되지 않고 있는 마음, 이 세 가지를 거의 동의어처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그 영혼의 성향 또는 의지 또는 마음이 매우 생생하고도 강렬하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은 책의 내용을 보면 에드워즈는 언어의 불완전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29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의지와 감정의 차이는 각각 지니고 있는 본성 자체의 차이가 아니라 행동의 강렬함이나 의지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방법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에드워즈는 영적 감정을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집중하여서 설명하기를 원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부흥을 경험했다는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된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진짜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는가에 대해서 집중해서 살펴보았기 때문에 그가 말했던 성향과 또는 의지와 또는 마음에서 겉으로 드러날 수 있는 의지를 좀 더 강조해서 영적 감정을 설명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에드워즈는 인간의 모든 행동은 의지를 통하여서 또는 감정을 통하여서 드러난다라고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이 의지라는 것이 진짜 에드워즈가 말하는 감정과는 좀 구분이 돼요.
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짬뽕이냐 짜장면이냐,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지금 시간이 늦었어요. 제가 짬뽕이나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습니다. 내일 꼭 먹겠습니다. 자, 먹침이 <laughs> 나와요. 자, 짬뽕이나 짜장면은 선호의 문제죠. 근데 짬뽕을 택하던가 짜장면을 택하던가 이것은 의지적인 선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감정이라고 에드워즈가 표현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드워즈가 생각하는 감정이라는 것은 어떠한 의지적 행동의 모습이기는 한데 그것의 강렬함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거부할 수가 없어요. 마치 아이가 엄마 아빠를 바라보면서 느끼는 감정과 다른 사람을 보았을 때 느끼는 감정, 이 분명한 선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선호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아이의 영혼에 담겨있는 그건 감출 수 없는 매우 강렬한 온몸의 반응이라는 것이죠.
그런 차원으로 에드워즈는 감정이라는 걸 생각했습니다. 감정이 단순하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emotion의 개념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포함되어 있는 개념으로 에드워즈가 이것을 설명하고 있고 계속해서 그것을 풀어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드워즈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한 사람의 모습이 이 두 가지 반응 중에 하나에 대한 결과라고 생각을 했어요. 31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떤 사물에 대한 인간의 의지의 모든 행동은 그것을 좋아하고 수용하고 싫어하고 거부하는 것으로 나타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크게 이 두 가지 흑과 백처럼 사랑 또는 미움에 대한 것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무엇을 보았을 때, 우리의 행동이 나타날 때, 막 짬뽕을 향하여 내 마음이 뛰기 시작했을 때, 또는 짜장면을 향하여 내 마음이 막 뛰기 시작했을 때, 그것은 사랑 또는 미움의 감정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이런
No! God, please, no!
녹음이 끊어졌습니다.
No! No!
어떡해.
No!
녹음한 게 날아갔어요. 배터리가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네. 짬뽕 짜장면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리하면 영적 감정은 내적으로 외적으로 강력한 습관처럼 나타날 수밖에 없는 영혼의 거룩한 모습이에요. 에드워즈가 영적 감정을 습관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영적 감정은 습관처럼 드러날 수밖에 없다. 습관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참 멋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에드워즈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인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수템, 강한 의지와 행동이에요. 강한 의지와 행동. 그리고 꽝템. 아, 꽝이에요. 꽝이 뭐냐면 미지근한 신앙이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버릴 것입니다. 이런 건 없어요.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그래서 본질상 어떻게 돼요? 실천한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에드워즈는 성향, 의지, 마음 가운데 특별히 그 세 가지의 모습을 의지적인 행동으로 표현하기를 즐겨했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참된 믿음이라는 것, 신앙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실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한 사람이 정말 믿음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을 때, 예를 들면 사울이 바울이 되었잖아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을 때 그의 영적 감정이 변화되었다라고 에드워즈는 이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다음 과는 다양한 영적 감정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드러나는 믿음의 감정들, 경외심, 소망, 사랑, 사모함, 기쁨, 애통, 감사, 긍휼, 열심 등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가운데 우리 책 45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주실 때 마음의 열심을 품으셨다는 내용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예수님의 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감정들 가운데 그 다음 챕터를 보게 되면 핵심은 결국은 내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랑이 다른 모든 감정들보다 더 우선된다라고 얘기하고 더 근원적이다, 근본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와 있는 많은 은사들 가운데 핵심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사랑이잖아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에서 반대되는 감정도 에드워즈가 이야기를 하죠. 책에 보면 죄에 대한 증오라든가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든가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기쁨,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에드워즈의 책을 쭉 읽다 보면 에드워즈가 영적 감정 가운데 이 사랑을 매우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결국은 모든 삶의 열매의 시작이기도 하고 그의 끝이기도 하잖아요. 그러한 부분들이 참된 신앙 가운데는 반드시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습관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에드워즈는 이야기를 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자, 이어지는 책의 내용을 보면 영적 감정의 롤모델들 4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사실 성경에 보면 많이 있어요.
다윗과 바울과 요한과 예수님이었습니다. 다윗의 삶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과 애통과 열정은 결국 그의 영적 감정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나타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도 마찬가지였죠. 그가 감정이 충만한 사도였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심이 있던 사도였지 않았습니까? 그의 고난과 역경을 이기는 모든 힘은 결국 그의 영적 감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도 마찬가지였죠. 사랑의 사도라고 불려지는 요한이 그 안에 사랑이 가득했던 것도 결국은 영적 감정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기 원했고, 예수님은 말할 필요도 없죠. 예수님의 삶의 모든 부분들이 결국은 우리가 닮아가고 있는 영적 감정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야기했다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함께 나눌 마지막 챕터인 7과에서 천국에 속한 감정을 에드워즈가 이야기를 하는데, 천국에는 진정한 믿음만 있다라는 전제로 시작을 하죠. 그러면 성경을 보니까 가장 위대한 찬양과 경배로 표현되고 있는 성도들의 사랑과 기쁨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것이 감정이라면, 그리고 그것이 참된 믿음의 증거라면 이 땅에서 우리의 모습도 그러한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그는 참된 믿음은 영적 감정 안에 발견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그 영적 감정이라는 것은 반드시 겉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는 1부의 남은 부분을 좀 더 살펴보고, 그리고 2부에 이어지는 거짓된 영적 감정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그룹도 반드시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